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두치와뿌꾸입니다. 자, 오늘 또 제목과 마찬가지로 드디어 이제 시볼남 컨텐츠, 시세를 볼 줄 아는 남자. 예, 시볼남 욕 아닙니다. 예, 시볼남 시세를 볼 줄 아는 남자, 예, 컨텐츠를 저희가 이제 예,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매주 한 번씩 일단 어, 하나씩 업데이트하는 게 목표고요. 진짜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오셔서 많이 질문을 많이 하세요. 내 거 선수 팔려고 하는데 언제 팔아야 될까요? 제가 선수 이 선수 사고 싶은데 언제 사야 될까요? 왜냐? 손해보기 싫으니까. 내가 이제 사실 진짜 현질을 해가지고 선수를 구매했는데 그 선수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내 팀 구단 가치가 막 박살나 있거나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시세를 볼 줄 아는 남자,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 뭐 사람의 일이다 보니까 넥슨의 생각은 아무도 모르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같이 한번 예측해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요. 시세를 볼 줄 아는 남자, 진짜 시세 전문가 한 분 모셔보려고 합니다. 피파 온라인 투 때부터 쓰리까지, 투 때가 진짜 레전드였고 쓰리 때 약간 이제 사라지긴 했지만 바로 그 친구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 효근입니다.
예, 형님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너무 어려워. 목소리, 아, 목소리 뭐야. 예. 아, 저 효근님 진짜 맞아요?
아, 뭐, 예, 뭐, 맞습니다. 네.
아, 저희가 확실하게 들어볼 수 있게 시그니처 사운드 좀 부탁드릴게요.
원래 별풍 안 받으면 안 보여드리는데.
네네.
아이고, 우리, 우리 밍맘 상일님께서 별풍선 백 점 선물을 뿌잉 thank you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효근, 효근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예, 비제이 효근은 아니고, 예, 새롭게 방송하는, 예, 르델이라고 합니다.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효근이는 아니고요. 우리 지난번에 감스트 오디션 거기서 우승, 준우승이었나?
예. 시청자 형님들, 차세대 피통령이 왔습니다. 비제이 르델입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 이분이 먼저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먼저 이 시세에 대한 컨텐츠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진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많은 연구도 했고, 그 다음에 넥슨이 지금까지 시세가 패턴이 되게 비슷해요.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좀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굳이 이거를 찾아볼 필요도 없고, 유저분들이.
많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뭐 저희 비제이들이나 유튜버들이 알려주는 게 확실히 낫지 않나 생각을 해서.
저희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볼 컨텐츠는 장기 컨텐츠고요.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건 주마다 하려고 하는데 어떤 큰 이슈가 있어서 못하는 날도 있겠지만 최대한 한 주에 한 번씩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시세 분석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진짜 좀 더 딥하게 들어가려면 우리 르델 유튜브 방송 혹은 아프리카 방송, 유튜브랑 아프리카 동성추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직접 가셔가지고 르델한테 물어보셔도 굉장히 좋은 답변을 좀 짜증내거나 그러지 않죠? 형, 호나우두 언제 팔아야 돼요? 형, 에우제비 언제 팔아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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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나르도 실바 언제 팔아요? 형, 형, 형! 이러더라도 혹시 약간 귀찮아하거나 이럴 생각이 있나요? 형 언제 팔아? 형! 형! 언제 파세요?
자, 일단은 뭐 그렇게 안 하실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 나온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그러시면은 진짜 예, 곤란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지 마시고.
네, 넥타이까지 메고 오셨는데.
예. 자, 일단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게 뭐냐 하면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데 가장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일단 팀가를 하실 분들에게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실, 예, 팀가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그냥 이제 워낙 이벤트를 많이 하니까 전반적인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라거나 뭐 아니면은 강화 이벤트나 뭐 특정 이벤트 관련해 가지고 내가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떻게 하면 뭔가 좀 나의 계정에 득이 될 수 있을까, 뭐 요런 분들을 위해서라면은 이 영상은 정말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겁니다.
팀갈. 오. 오. 이야.
쿠폰이 얼마가 몇 개가 들어오는지 뭐 이런 것들까지도 세세하게 저희가 다 다뤄드릴 예정이니까요. 매주 이제 영상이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지금 오늘 딱 촬영한 날짜가 이십삼일.
매주 목요일 날마다 저희는 이제 촬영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점검을 하고 나서부터는 시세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오.
자, 일단은 시세를 설명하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이적 시장과 관련된 소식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오, 이번 소식.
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피파 모바일에서 이제 새로운 예, 이제 챔스 시즌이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챔스 시즌이 지금 안 그래도 예,
그쵸, 그쵸. 이게 피파 모바일이 이제 우리가 하는 이 피파 온라인 모바일이 아니라 다른 모바일이죠, 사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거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뭐 미니 페이스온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이 미니 페이스온이 뭐 사실 똑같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작년에도 똑같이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똑같을 거라고 예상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나왔으니까 이제 피파 사에서도 슬슬 준비를 할 때가 되었다.
어. 네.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 일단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좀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이때까지 이제 챔스가 십구, 이십이 나왔었는데 이제 이십일에서 최초로 이제 즐라탄이 나옵니다.
예. 그쵸. 뭐, 네네. 어. 야, 이거 왜냐면 챔스 시즌에 그동안 즐라탄이 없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피파 쓰리 때도 그렇고 호질, 매, 질 이 되게 많이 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만큼 감성값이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카드예요.
어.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미니 페이스온까지도 이렇게 나온다면은 충분히 거기에서 프리미엄을 받아서 더 비싼 가격이 형성될 수 있거든요.
멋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조금 제가 좀 찝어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번에 이제 점검이 없습니다.
네.
예, 이번 십이월 달은 점검이 없고 그냥 이제 목요일 날이 그냥 이제 생으로 그냥 예.
아, 아쉬워. 왜냐면 이게 또 이벤트도 버닝도 있고 해야 되는데 버닝이 없어가지고 너무 좀 아쉬워요.
예. 사실 버닝이 없는 이유는 제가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왜요? 이거, 이거 왜 없죠?
피파가 많이 아팠잖아요. 이제 월요일 날이랑 화요일 날에 이제 각각 일억 비피랑 이제 같이 푸는 게 이제 뭔지 보니까 이게 씨피를 이제 같이 풀었어요. 예.
아.
요것도 좀 시세 영향이 될 수가 있고요.
아니 근데 사실 뭐 일억 비피가 뭐 피파에서 뭐 큰 영향이 있나요? 사실 누구 코에 붙여요 그거를 시볼남님.
아, 누구 코에 붙이는지 나중에는 이제 나올 것 같고, 예.
예.
자, 이제 아이콘 시세 조작이 여러분들 이거 되게 좀 이슈가 많이 됐었어요.
아!
인벤에서도 그렇고 요게 정말 최초로 아이콘이 시세 조작이 된 상태였어요.
예. 맞아 맞아. 레만 레만 가격 진짜 씨.
예, 레만이랑 발데라마 저게 이제 생성 제한이 걸리고 나서부터 시세 조작이 이제 걸리기 시작했어요.
아.
예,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요거는 발데라마 그래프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십이월 십육일 날 팔십육억인데 여기 팍 내려가가지고 지금 십칠억이 됐어요, 이거.
아. 원상 복구 시켰구나. 잘했네 잘했네.
그래서 이거를, 예, 근데 요거 때문에 피해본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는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난 발데라마 쓰고 싶었는데 샀는데 갑자기 가격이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도 좀 있을 수가 있어서 조금 그런 건 좀 많이 아쉽겠죠. 뭐 구체적으로는 제가 다음에 시세조작의 역사라는 컨텐츠를 제가 하나 가지고 올 거예요.
시억.
십칠 시즌부터 시세조작이 그게 있었거든요. 그거를 제가 한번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다뤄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는 만약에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레만을 그 가격에 샀다가 진짜 한 장 샀는데 가격이 그렇게 돼버리면 그거는 좀 이렇게 한 장 산 사람들은 그 데이터에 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래서 그거 다시 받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건 없겠죠?
아, 그거는 근데 이제 넥슨 마음대로잖아요, 사실 그것도.
아, 그건 맞죠.
예, 그래.
시볼남이 그게 안 되나 보네.
제가 시세 조작을 해서 알아볼 수는 없으니까요.
맞죠, 맞죠.
예. 사실 억울한 사람이 없으려면은 그냥 처음부터 그냥 올라가기 전에 그냥 여기서 자르면 되는데 이걸, 이걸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짜라네. 아니, 멍청해서 일을 하네, 씨. 아, 씨. 이런 거 좀 일을 하라고, 제발. 아니, 말 좀 해주세요, 시볼남님. 진짜 이런 건 솔직히.
이제 이월 달에 뽑아주시면 진짜 말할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 뽑아주세요, 일단.
예, 챔스.
예, 제발 좀 뽑아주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랑은 관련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소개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오오오오.
플레이 보상 토큰 확률이 소폭 상향되었다고 여기 귀엽게 써놨습니다. 예.
오. 어, 잠깐만. 이번에 이게 바뀌었네, 구성품이.
야, 이거 구성품이 이제 구십 플러스 요게 이제 꽤 일억에서 이억 뭐 이런 게 좀 비싼 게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사실상 뭐 별 차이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선수팩이. 아.
자, 이제 소식은 끝났고 이제 다음은 이벤트로 넘어갑니다.
네.
자, 근데 이벤트를 좀 넘어가기 전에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왜 이벤트를 알아봐야 될까요?
오, 이번 주 이벤트. 네.
시세 분석을 하는데.
이벤트에서 풀리는 어, 비피들이 좀 있으니까.
그렇죠. 이벤트에서 풀리는 비피들이나 카드팩 같은 것들이 다음 이적 시장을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가 시세 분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아. 어, 그러네요, 이벤트가.
예, 근데 이번 진짜 크리스마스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왜냐면 강화 이벤트도 해, 비피도 풀어, 카드팩도 풀어 이러니까 진짜 시세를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 제가 오늘 완벽하게 여러분들 궁금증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야, 진짜 시볼남님 진짜 좀 명쾌하네요.
네네네.
네.
크리스마스 슈퍼 스페셜 보상이라고 해서 버닝 대행으로 푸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용물이 이렇게 되는데 이 보상 상자, 이 보상 상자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피들이 다 들어있어요.
네.
상자 안에도 구성품들로 비피는 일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상자가 나오더라도 요 스페셜 팩들을 보시면은 다 제로팩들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팩들이 있어요.
네. 재료, 강화 재료.
예, 그렇죠. 근데 이 강화 재료가 지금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에 중요합니다.
오.
왜냐하면 이날에 강화 이벤트도 해버리니까.
아, 맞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는 게 제로팩을 풀면은 가, 재료 가격이 내려가잖아요.
네.
근데 강화 이벤트를 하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오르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원점 아니야, 그러면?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어, 만약에 그렇게 하면 이제 인벤에 박제가 됩니다.
이건 잘못됐다.
예.
와. 어, 진짜 에우제비 언제 사, 에우제비오!
<laughs> 자, <laughs> 이번 주말에 하고 그리고 다음 주말에 이렇게 진행을 이렇게 해서 이제 총 사십 번 이제 강화 이벤트를 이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에우제비오. 사십 방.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출석부 보상, 요것도 무시하신 분들이 많은데 요게 굉장히 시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나 이제 매주 토요일 날마다 보상을 업시켜서 내는 게 있잖아요.
어. 네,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에 이게 그러니까 짠 게 아니에요, 선생님.
아, 너무 짜, 저거. 어, 진짜요?
보시면은 얘가 최소 일 점 오억이잖아요.
네.
근데 크리스마스 그 스페셜 보상 팩에서 최소 이억 먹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크리스마스에 삼억 오천은 무조건 먹는 거예요.
네.
모든 계정에 삼억 오천이 풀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아.
이게 이제 시장에 다 풀리게 되면은 분명히 이적 시장 엉망이 돼요.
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분석을 해드릴 거고, 뭐 일요일, 월요일 지금 연속으로 계속 비피만 보니까 이제 시세가 이제 많이 비싸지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팀 맞추시는 분들이 좀 힘들 수가 있는데 이제 저희가 좀 그런 것들을 파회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이번에 복잡해요, 이 크리스마스가. 예, 그래서 그냥 크리스마스 때 게임하지 마시고 그냥 뭐 밖에 나가서 가족들이랑 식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이렇게 괜히 복잡한 거 하지 마시고
어. 예. 아니, 그러면 사실 이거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컨텐츠를?
그 여러분들 피파 하세요 그냥. 예, 이 재밌는 게임이고 진짜 정무형, 정무실장님이 열심히 하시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팀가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계속 쿠폰의 개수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삼십 퍼센트 쿠폰 다섯 장 매주 주잖아요.
와, 원래, 원래 주는 거.
예, 요건 이제 목요일날 무점검이었기 때문에 열두 시 땡 하니까 바로 주더라고요.
오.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쿠폰은 이제 항상 이제 포인트샵에서 받을 수 있었죠.
오, 근데 이거 일 포인트짜리네요? 차라리 내가 진짜 선수 다섯 명을 정리했는데 삼십 퍼센트 쿠폰 다 썼어.
네네. 그죠?
근데 내가 쿠폰이 더 필요해.
네.
몇 명을 더 받는 게 나아. 그럼 저거 받는 게 낫네. 이거, 이거 만약에 내가 천억짜리를 받아도 이십오 퍼센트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전체 수수료니까.
그치, 전체 수로.
네, 그래서 일단 지금은 당장은 기본적으로 여덟 개씩은 쿠폰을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와, 씨. 네.
네, 일단 자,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셨던 이제 전반적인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저희가 그래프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오.
자, 이렇게, 예, 좀 저희가 조금 만들어와 봤습니다. 예.
전반적인 시세 추이.
예.
월요일부터 일주일이 지난 그 다음 수요일까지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그 오렌지 색깔로 이렇게 칠해놓은 부분은 이제 지난 거.
지났다.
지나고 이제 목요일부터가 이제, 이제 진짜로 시세가 예측이 되는 것이겠죠.
와, 진짜 많이 오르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때도 비쌌어요. 왜냐하면 비피를 많이 풀었거든요. 월요일날 일억 풀고, 화요일 일억 풀고, 수요일날 출석부 보상으로 또 비피를 풀었어요.
어, 근데 왜 내려갔어요, 수요일날?
아, 왜냐하면 이제 원래 수요일은 항상 싸요.
아, 비피를 풀어도?
그러니까 원래 수요일이 항상 싸요.
왜 그러죠?
그거는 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원래 수요일이 싸요, 그냥.
아, 항상?
예, 항상. 예, 자, 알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예.
네, 일단 수요일이 가장 지금까지 시세를 분석했을 때 쌌다.
예, 항상 쌌다. 이제 목요일을 기점으로 시세가 올라가요.
오.
올라가다가 이제 토요일 날에 비피가 이제 많이 풀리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토요일 날 시세가 비싸고 일요일 날 유지했다가 이제 주말이 지나면서 떨어진다.
네.
요거는 여러분들 전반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뭐 대장이라든지 재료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저희가 이제 세밀하게 다 분석을 해놨으니까 요거는 그냥 눈요기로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가 아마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예, 대장 선수들 중에서 뭐 일 카 아이콘이라든지 또 오 카, 일단 얘네들만 일단 저희가 좀 시세 분석을 좀 해볼 겁니다. 이 카, 사 카는 여기 왜 없냐고 하실 수 있는데 걔네들은 따로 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따로 분석을 해놨습니다.
어.
일단 얘네들 먼저, 특히 레반 이거 은카 같은 거는 살려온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오. 레반, 호날두.
뭐 이런 걸 아이콘이라든지 아이콘 비싼 거, 푸스카스 뭐든 괜찮습니다.
그쵸, 그쵸. 에우제비 언제서 에우제비요?
그게 여기 있으니까 예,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죠.
예, 자, 이제 요게 이제 일에서 일 카랑 오 카들은 요렇게 간다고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건데, 자, 이제 좀 분석을 해보면은 토요일 날이 제일 비싸다고 돼 있어요.
오.
왜냐하면은 이제 일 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화 재료의 가격은 의미가 없어요.
음.
강화가 재료가 어떻게 되는지 그냥 비피 많이 풀리면 무조건 올라가는 거예요.
일카는.
예. 근데 오 카도 그러면은 재료가 많이 풀리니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오 카는 사람들이 강화를 잘 많이 못해요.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왜냐하면 반반의 확률이니까.
예.
사람들이 뭐 만약에 진짜 강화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도 사실 오 카는 잘 건드리지 않습니다. 특히나 비싼 애들은.
어.
그래서 일 카랑 오 카들은 저는 이제 구매, 이제 판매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이 가장 좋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실 분들, 가장 싼 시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요일 날.
수요일 날.
네, 수요일 날이 그나마 가장 싸다라고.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토요일 날 선수를 팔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수요일 됐을 때 선수만 사도 내가 비싸게 팔고 싸게 사는 거니까 좋은 거고.
네. 네. 그렇죠. 아주 영리한 소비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못 기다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토요일 날 팔고 수요일 거만 다 쓰고 그냥 사버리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한 삼 일 정도 분량밖에 안 되잖아요. 요걸 조금만 더 잘 보고 이걸 판매를 할 수가 있다면은 충분히 그거보다 더한, 예, 수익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요.
네. 어, 이건 되게 좋은 팁이네요, 진짜.
그런, 네, 이제 이에서 사 카들은 또 좀 다릅니다. 예, 실제로 이제 삼 카 같은 경우에 삼 카로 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팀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또 정리를 해왔거든요.
맞죠, 맞죠. 아.
바로 보시죠. 자, 이 카랑 사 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비싼 날은 금요일로 잡았습니다.
이게 근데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좀 시세를 보시는 분들은. 왜냐하면 토요일 날 비피가 제일 많이 풀리는데 왜 금요일이 제일 비싸냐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이카랑 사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강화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나 강화 이벤트가 되면은.
어, 맞죠, 맞죠.
예.
왜냐면 게이지나가 더 차고 막.
예, 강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이게 일 카가 비싸지면 일에서 사 카들도 비싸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도 맞긴 한데, 강화 이벤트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강화의 그 가성비가 좀 뭉개집니다.
이게.
예, 강화의 가성비가 좀 뭉개지고, 그러면서 매물들이 시장에 많이 유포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금요일보다 가격이 내려가는 매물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저는 봤거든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에서 사 카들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지금 right now, 그리고 구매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수요일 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금요일. 어, 선수를 판매하고 사는 거는, 근데 그거는 그때에 따라서 사실 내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비싸게 주고 살 수도 있는 거고, 비싸 싸게 팔 수도 있는 거긴 해요.
음. 네, 그죠. 그죠.
그 갭은 좀 어느 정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저 때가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시기고, 그 다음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시기니까.
음. 예. 저때 팔면은 절대 손해볼 일은 절대 없으니까 그냥 자신 있게 말씀드릴 테니까 그냥 저때 파시면 됩니다.
오.
예.
와.
왜냐하면 제가 이거 이 년을 봐왔는데 제가 이걸 틀리겠습니까? 예.
야, 일단 근데 구매가 가장 좋은 시기는 수요일이긴 하네, 진짜 다.
근데 또 수요일 날에 또 갑자기 비피가 많이 풀리는, 만약 수요일 날에 갑자기 점검했는데 비피를 막 오억을 줬다 칩시다. 그러면은 어? 됐네? 아, 비제이 시세말 믿었는데 아, 저 새끼 말 믿지 말걸, 아, 됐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영상을 계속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목요일마다 어, 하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그런 것도 있어. 갑자기 목요일, 수요일 날 얘네들이 뭐 이십사 시간 게임이 갑자기 터져버렸어.
네.
그러면 아마 보상을 몇 억 줄 거야.
네네네.
그런 거 아니고서야 아마 웬만하면 목요일 날 저희가 해드리는 분석들이 일주일 플랜에서는 거의 맞을 거다.
음. 네, 그렇죠.
변칙적인 거 빼고는.
네, 그래서 진짜 변칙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제로 선수들도 시세 분석을 해왔습니다. 왜냐? 제로 선수들이 이번에 중요한 이유는 강화 이벤트 때문이에요. 왜냐면 강화 이벤트 때 강화하려는 사람 너무너무 많아요.
많지.
인생 강화든 팀을 그냥 강화를 시키고 싶든 아니면 이걸로 돈을 벌고 싶든 뭐든 간에 어쨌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그 요인이기 때문에 네, 요것도 조금 분석드리겠습니다.
예. 강화 이벤트. 네.
이제 강화 제로 선수들 시세는 요렇게 조금 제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일단은 토요일 날이 제일 비쌀 것이라고는 당연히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강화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네. 있으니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저때 비피를 많이 풀기도 하지만은 저때 분명히 카드팩도 풀잖아요.
네.
그럼 카드팩 풀면은 가격이 내려가야 돼요.
어.
근데 강화 이벤트 하면 가격이 올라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아픈 거예요, 사람들이.
어, 맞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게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야. 근데 이제껏 이때까지 이제 강화 이벤트를 해왔던 것들을 다 보면은 무조건 가격이 오릅니다.
왜냐하면 강화하는 사람들 훨씬 많아요. 네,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비싼 시기는 토요일날, 그리고 가장 싼 시기는 역시나 수요일날로 저는 좀 잡아봤어요.
네. 아, 토수가 가장 중요하긴 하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강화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수요일 날에 이제 매물을 사시면 되죠. 왜냐하면 다음 강화 이벤트가 또 다음 주에 있으니까요.
이게 이번 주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주 동안 하니까.
네, 그렇죠. 음.
어.
그런데 이제 이거 보시고 좀 약간 어 뭐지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이때 사면은 이때 참여 못 하잖아. 어 나 이때 참여해야 되는데 나 그냥 나 그냥 토요일 날 사서 강화해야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도 저희가 다 케어를 해드리기 위해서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자, 강화 이벤트 참여법에 대해서 좀 약간 요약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일단 첫 번째 가장 베스트였어요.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저번 주 수요일 있죠.
네.
바로 이때.
아.
예, 머리가 빨리 돌아가시는 분들은 이미 저때 다 사놨어요.
아, 재료값 애들 뭐.
예, 요때 이미 다 사놨죠.
음.
그리고 토요일날 강화해버리려고.
아.
예, 제 부계정 같은 경우에는 좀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강화 안 하고 팔아도 돼요? 그래도 이득 보나요?
아, 근데 그게 있긴 있어요, 여러분들. 수요일날에 구매를 해서 토요일날에 팔아서 이득 보는 거는 아마 정말 금액이 너무 소수, 너무 미미해서, 예, 그거는 좀 아니고 다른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너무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아.
근데 저는 했어요.
아.
근데 이게 뭐였냐면은 저번 주 토요일날에 그 카드팩을 푼 게 있어요.
아, 진짜? 네.
그때 재료값이 많이 내려갔었어요.
어.
그때 이제 재료가 백사 재료가 이억 오천까지 내려갔어요. 원래라면 사억 정도, 지금 현재 사억.
기본 사억 정도? 와, 왜 이렇게 떨어진 거야?
예. 그래서 이억 오천에 사가지고 제가 그때 우-, 그냥 방송에서 우스개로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크리스마스 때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이거 강화 이벤트 한다.
네.
그럼 이거 지금 쌀 때 사갖고 그냥 존버하면 강화 이벤트 하면 사억 오천쯤에 팔면은 장당 일억 이상씩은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됐어요, 지금.
오십 장만 사도 오십억?
예, 그렇죠.
이 씨발 내가 현질하는 것보다 더 잘만 예측하면 돈 버네.
그래서 네, 근데 중요한 건 강화 이벤트 안 하면.
그러면은 이제 나가리겠지.
<laughs> 왜냐하면 이제 공지는 화요일에 뜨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정말로 진짜 고인물이 아니라면 이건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사실 여러분들은 그냥 별로 그런 거에 신경을 안 쓰시는 게 오히려 나아요.
아, 리스크가 있겠구만. 그쵸, 그쵸.
예, 너무 위험합니다.
예.
사재기니까요.
사재기는 위험하고 약간 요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예, 내가 그냥 언제 팔아야 될까, 언제 사야 될까, 이런 어, 뭔가 단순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겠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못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분들은. 자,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어쩔 수 없죠. 금요일 날이라도 사서 토요일 날 강화해야죠. 어, 근데 요것도 조금 저는 마음에 안 드는 게 금요일도 분명히 재료값은 비쌉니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면 토요일 날에 일단은 새벽에 분명히 카드깡에서 던진 사람들 겁나 많아요.
그 크리스마스 그거, 어, 네.
예, 그거를 주워 먹는 거야. 예, 그걸 새벽에 주워가지고 그 하한가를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그거를, 예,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그러면 아니, 아니면은 아싸리 그냥 이번에는 넘기겠다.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싸다가 했잖아. 그냥 이때 사가지고, 어, 다음 주에도 또 있으니까. 왜냐하면은 아이콘 은카 뭐 강화하실 분들이라든지 진짜 비싼 거 강화하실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거 굳이 재료값도 비싼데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사갖고 강화를 왜 합니까?
네. 네.
그냥 쌀 때 사가지고 그냥 어 그때 하면 되지. 빨리 강화한다고 빨리 붙는 거 아니잖아요.
그건 아, 맞죠, 맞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리 필이 그게 중요해도. 어.
이거 재료값도 분명히 백억 이상 이게 진짜 차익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영리하게 대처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어. 사실 강화라는 게 또 그건 있어요. 내가 만약에 수요일날 샀던 재료로 토요일날 강화했는데 붙었어. 근데 기회는 토요일날 열 번, 일요일날 열 번이잖아.
음, 그죠?
그러니까 필 받는 거야. 내가 이거를 이상하게 놔버려가지고 강화를 더 해버리는 사람들도 많아.
그지?
이미 이득 봤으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딱 사놓은 것까지만 하는 게 제일 이득이다.
음. 이미 시장은 강화 이벤트의 가성비에 맞춰서 이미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굳이 돈을 더 써가지고 그걸 강화해서 붙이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요거 이제 큐 앤 에이를 저희가 좀 받고 있습니다.
오.
예, 이제 매주 뿌튜브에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것인데 여러분들이 여기다 댓글을 궁금한 것 같은 거를 한, 한 세 가지 정도, 예, 요렇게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것들 중에서 하나를 선정을 해서, 예, 저희가 이제 답글을 이제, 아, 답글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준비를 해가지고, 예, 요 피피티에 준비를 해서 저희가, 예, 여기다 이제 좀, 어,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들이 보시고 본인이 약간 궁금했던 사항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뭐 따봉을 많이 받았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질문은 되게 좋다 라는 질문들도 우리 비제이 시볼남님께서 보시고 취합해서 다음 주 목요일날 영상 컨텐츠 찍고 그 다음 금요일 딱 업로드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 좀, 네네. 네, 뭐 굳이 시세 관련 질문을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예, 이상한 거 빼고는 좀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리델님께서 같이 함께 합류한 이상 이제 시세는 우리가 다 볼 수 있다.
예. 그냥 막말로 그냥 열의 아홉은 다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생방송으로 찾아가서 어떤 거 언제 사, 어떤 거 언제 사 많이 물어보더라도 진짜 짜증내지 않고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에우제비오 언제 사, 에우제비오!
예, 이렇게 하시면 한 개 정도는 써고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수요일날 사세요 라고 말씀드릴게요.
저, 아! <laughs> 리델님과 앞으로 예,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고요. 나중에 챔스 시즌, 뭐 TOTY 시즌 나왔을 때가 진짜 핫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많은 게 에이전트입니다.
오.
예, 에이전트 제로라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예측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이제 영상으로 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앞으로는요.
예, 앞으로 그렇게 좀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